오케이. Assault rifle로 좀 바꿔야겠다. 52발 정도면 쓸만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나가는 건가? Nice! 아, 여러분 정말 죄송해요. 와, 여러분들 진짜 너무 죄송해요. 아, 여기까지 다 들어왔다. 위로 올라가는 거야? 아래로 내려가는 거야? 위와 아래요. 위, 아래, 위, 위, 아래 어디야? 이거 아래는 템farming? Farming 장소? 아니면 이쪽 내려와서 한 명씩 잡아야 되나? 와, 여러분들 진짜 죄송해요. 그냥 갔어야 되는 건데 제가 봤을 때 어쩐지 이상하더라고. 계속 그렇게, 아니 다 잡으면 또 나오고 잡으면 또 나오고 막 이래가지고. 여러분들 미안해요. 힘들었네요. 나와! 엘리 어딨어? 이건 편지 뭐야? 이거 녹음기 뭐야? 외과 의사의 녹음기 한번 들어봅시다.
April 28th. Marlene was right. The girl's infection is like nothing I've ever seen. The cause of her immunity is uncertain. As we've seen in all past cases, the antigenic titers of the patient's cordyceps remain high in both the serum and the cerebrospinal fluid. Blood cultures taken from the patient rapidly grow cordyceps and fungal media in the lab. However, white blood cell lines, including percentages and absolute counts, are completely normal. There is no elevation of pro-inflammatory cytokines, and an MRI of the brain shows no evidence of fungal growth.
그냥 병에 대해 설명하는 건가 봐요. 저는 뭐 엘리를 위해서 엘리가 죽는 거에 대한 내용이 나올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 뭐야 또 저런 데야. 아, 정말 지겹다 지겨워. 이제 전투 지겹다. 전투 말고 좀 다른 것 좀 스토리 좀 해주세요. 전투를 이딴 식으로 만들어 놓고. 아니면 뭐, 아니 좀 설명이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설명이란 거. 이때는 은신을 쓰셔서 가시는 게 더 좋습니다. 뭐 이런 친절한 설명. 칼빵 nice. 칼은 많아. Nice. 보물창고. 보물창고 shot. Nice. 이거 몽둥이 필요했고요. 몽둥이 필요했고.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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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엄청나다. 역시 보물창고. 이 거지 같은 파이어페이. 아, 뭐야? Firefly. 이게 아닌데 뭐야 지금. 이게 아닌데 잠깐만. 아니 화염병은 필요 없어요. 확실히 화염병은 필요 없고. 와, 이걸 만들어야 되나 칼을 만들어야 되나. 와, 돌아버리겠다. 와, 이걸 만들어야 되나 칼을 만들어야 되나. 아니 어차피 이거 한 명밖에 못 잡을 거야. 칼이 더 유용해. 이건 뭐야? 아, 엘디아블로 총알을 왜 이렇게 많아? 저격하란 얘긴가? 저격샷. 쭉 가면 되나? 어디로 가야 돼? 아, 이쪽. 오케이, 이쪽. 여기 가는 건가? 안 나오나 이제? 엘리! 아!
폭탄을 만들어 써야 되나. 점사, 점사. 점사샷! 나 서든 어택 좀 해본 남자야. 춤추게 만들어주지. 잠깐만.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텐가? 이래서 엘디아블로를 많이 줬군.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그래픽 얍삽이를 좀 써야겠습니다. 그래픽 때문에 나를 못 보는 위치에서 난 쏠 수 있다. 게임 그래픽 얍삽이. 게임 그래픽 얍삽이. 뭐야? 어? 안 맞았는데? 게임 그래픽 얍삽이. 그렇죠. 게임 그래픽 얍삽이. 어? 헤드샷 아닌데? 하이바 벗겨졌고요. 하이바 벗겨졌고요. 그렇죠. 이번엔 맞았는데? 좋았어. 게임 그래픽 얍삽이. 오케이, 이거 니 팔이잖아. 니 팔이잖아. 니 팔, 내 팔, 내 팔. 니 팔, 내 팔. <laughs> 게임 그래픽 얍삽이. 그거 나는 너는 날 안 보이겠지만 나는 너의 팔이 보여. 팔보이. 아, 보이나 보네. 아씨. 다시, 다시. 게임 그래픽 얍삽이. 정말 살짝, 살짝, 살짝. 정말 얍삽이. 근데 이거는 돌파하란 얘기 같은데, 그죠? 이건 돌파하란 얘기 같아요. 네. 어? 음악이 끝났어. 한 명 남았는데? 한 명이 아닌데? 오마, 몇 명이야? 와, 저기서 대기스나 하는 거 봐. 쟤네 대기스나를 어떻게 잡지? 아이템 없나 이런데? 얘네 대기스나를 어떻게 잡죠? 미치겠다. 이쪽으로 가면 되나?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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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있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네. 오케이. 대기스나 여기서 잡으면 되겠다. 우와, 어떻게 보셨어, 아저씨? 나오세요. 나오세요. 후레쉬 비치는 거 다 보이거든요, 아저씨. 아저씨 headshot. 아우, 완전 제대로 쬐었는데, 아저씨 headshot. 잠깐만, 나 붕대 하나 더 감자. 여기까지 죽을 수 없다. 아, 연막이요. 아, 연막. 오케이, 연막, 연막. 아, 이거 어떻게 말이 돼? 말이 돼? 야! 야! 잠깐만. 야! 야! 아! 와! 와, assault 제발, assault 제발. 직샤! 네, 제 집중할 때 채팅창을 잘 못 봐요. 와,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이야. 와, 이거 너무 어렵다 진짜. 근데 나 눈물 날 것 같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너무 어렵다 이건 진짜. 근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아, 연막을 쓰고 그냥 달릴까? 꺼져, 꺼져, 꺼져봐, 꺼져봐, 꺼져봐. 야, 끝났어. 지금 연막 시간 다 돼간단 말이야. 열어! 그렇지, nice shot! 연막 장전 실패가 누구야? <laughs> 아, 이거 그냥 이렇게 쉽게 클리어하면 되는군요, 여러분들. 미안해요. 아, 그냥 돌파하는 거네, 이거. 돌파 미션이네, 이거. 돌파 미션이. 여러분 정말 또 죄송합니다. 아, 또 면목이 없네요, 또. 아, 이럴 수가. 돌파 미션이었는데. 알레 여기 있네. 알레, 알레, 나 미치겠어. 나 미치겠어, 알레. 이럴 수가. Jesus Christ.
Jesus Christ! 너희들은 사람도 아니야. 어떻게 어린 너희들 죽는 건 무섭고 애 하나 죽이는 건 쉬워? 아, 이 자식아, Jesus Christ! 엘리 이리 와. 엘리야, 아저씨가 늦지 않았지? 아저씨가 너무 늦었니? 미안해.
Come on, baby girl.
간신히 살렸다. 다행이다.
I got you.
시청자들이 너 벌써 죽었을까봐 엄청 걱정했어.
Shit.
Shit. 어? 너 죽었을까봐 엄청 걱정했어, 사람들이. 내가 너무 못해서, 내가 게임을 너무 못해서 널 죽였을까봐 시청자들이 많이 걱정했단다. 엘리, shit. 가자.
I'll get you out of here, girl.
여기서 꺼내줄게.
I got you. I got you.
내가 왔어.
Come on.
내가 왔다고. 반드시 우리 살릴 수 있어. 걱정하지 마. 미안해.
We're okay.
너한테 계집아이라고 했던 거 미안해.
We're okay.
사실은 널 사랑했어. 아, 물론 여자로서가 아니고 내 딸만큼 너를 사랑했다. 간다! 이 자식들! 도망가 주겠어! 반드시 널 죽이지 않겠어. 너만은 내가 반드시 너만은 살리겠어. 반드시 너만은. 지하 2층입니다. 가자. 엘리베이터 움직이지.
You can't save her.
어!
Even if you get her out of here, then what? How long before she's torn to pieces by a pack of clickers? That is, if she hasn't been raped and murdered first.
It ain't for you to decide.
It's what she'd want. And you know it. Look, you can still do the right thing here.
그 총 내려놓는 순간 너의 머리 빵꾸를 내주겠어.
She won't feel anything.
풀어줬나봐요. 아닌가? 흑눈을 죽였나? 아니면 뭐야, 뭐 엘리 넘겼어? 다시 엘리 넘겼어? 엘리 넘긴 거야? 어? <laughs> 내가 약속했지, 엘리. 너는 반드시 죽게 하지 않을 거야.
What the hell am I wearing?
Just take it easy.
응? 그 새로 나온 원피스야.
Drugs are still wearing off.
유행이지.
What happened?
아무 일도 없었어.
We found the fireflies.
Turns out there's a whole lot more like you, Ellie.
아, 걱정하지 않도록.
People that are immune. There's dozens, actually. And ain't done them a damn bit of good, neither. They've
어?
stopped looking for a cure. I'm taking us home.
뭐야? 엘리 엉덩이에 총 숨겨놨었나? 그래서 엘리 엉덩이 밑에서 총 꺼내가지고 이렇게 빵 빵이야 빵이야.
Sorry.
미안합니다. 역시 그랬군. <laughs> 비상시를 대비해서 항상 숨겨놓지. 엘리를 이런 옷을 입혀놓은 게 실수야. 내가 숨겨놨었다고. 멍청한 계집아이.
Wait! Let me go.
아, 자기는 살려달래. 와.
Please.
You just come after her.
와우! 그렇게 시간을 흘러 흘러 엘리는 어른이 되고 둘은 결혼 아닙니다. 아직 우리 갈 길은 멀었어.
Well, looks like we're walking.
또 걸어가야 하는 것인가? 직셔.
Should be a straight shot through here.
이번엔 제가 엘리를 조종하네요. 직셔.
Actually kind of pretty, ain't it?
Yeah.
캬. 더 올려줘요. 고마워요 아저씨.
Now watch your head going through.
Here. <clears throat> I got it.
Oh,
우린 상남이 인조.
feeling my age now.
약간 엔딩에 냄새가 납니다.
I don't think I ever told you, but Sarah and I used to take hikes like this.
와, 자기 딸 얘기를 이제 서슴없이 하네요.
I think the two of you would have been good friends.
딸 얘기하는 걸 그렇게 싫어했는데.
I think you really would have liked her. I know she'd have liked you.
I bet I would've.
나도 아저씨가 다이스키.
Look down there.
와, 새로운 마을입니다. 다이스키. 엔딩 크레딧.
Further now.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좀비들과 싸웠답니다. 엔딩 크레딧. 이야, 엔딩 크레딧. 이야, 좋은 세상. 아니겠죠? 내려가 봅시다.
아저씨, 나 물에 빠져 죽을 것 같은데 아닌가?
Here, I got you.
아저씨 폼 잡지 마. 잡아주려고 그런 거군요. 미안해요. 폼 잡은 줄 알았어요.
All right, come on.
Hey, wait. <sighs>
안돼, 고백하지 마.
Back in Boston, back when I was bitten, I wasn't alone. My best friend was there. And she got bit too.
아,
We didn't know what to do. So she says, let's just wait it out. You know, we can be all poetic and just lose our minds together. I'm still waiting for my turn.
Ellie,
Her name was Riley, and she was the first to die. And then it was Tess. And then Sam.
none of that is on you.
Oh, you don't understand.
I struggled for a long time with surviving. And you, no matter what, you keep finding something to fight for. Now, I know that's not what you want to hear right now, Val, but it's...
Swear to me. Swear to me that everything that you've said about the Fireflies is true.
I swear.
엘리는 진짜 자기 목숨을 내놓더라도 치료약을 만들길 원했던 거군요. 엘리는 자기가 죽을 각오가 돼 있었던 거예요.
Okay?
여러분, 라스트 오브 어스였습니다. 아, 드디어 엔딩 봤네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암 걸리게 못하는데도 여러분들 재밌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드디어 제가 아마 처음일 거예요. 처음으로 제가 장편 스토리 게임을 처음으로 엔딩을 봤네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기다려주시고 같이 게임 플레이해주시고 정말 암 걸리시고 막 답답하고 그래도 계속해서 조언해주시고 같이 봐주시고 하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드디어 엔딩 봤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저도 눈물이 날 것 같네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자면 엘리는 자기가 죽어서라도 치료약을 만들길 원했었는데 조엘이란 아저씨는 이제 너무 깊어진 거야. 너무 서로 이제 자기 딸같이 사랑스럽고 그래서 엘리를 버릴 수 없던 거죠. 그래서 엘리를 구해놓고 나서 거짓말을 했는데 엘리가 자기 과거를 얘기하면서 난 그때 구하고 싶었다. 그래서 나는 죽을 각오가 돼 있었는데 정말 나 말고 거기 면역자들이 많았느냐? 사실이에요 아저씨? 조엘은 아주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비하인드 스토리도 있어요, 여러분들. 비하인드 스토리라고 또 한 가지의 목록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 아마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네, 비하인드 스토리도 진행해 볼 예정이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원하시지 않는다, 그러면 비하인드 스토리는 그냥 없는 걸로, 없는 걸로. 너무 길게 플레이했으니까 네, 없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어쨌든 여러분들 라스트 오브 어스 재밌게 플레이했네요. 재밌었습니까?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역시 명작은 명작이네요. 역시 명작은 명작입니다. 최고의 명작 게임. 일단 여러분들 항상 무슨 게임들 보면 이 뭐지 이거 크레딧 다음에 뭔가가 또 나오니까 좀 기다려보고요. 멍멍이들은 뭐야? 뭐지? 이게 조엘 엘리야? 아, 미안합니다. 멍멍이 사진 갑자기 왜 나와? 컴퍼니 마스코트 개 새끼들. 아, 미안합니다. 어쨌든 그런 것 같습니다. 좀 엔딩이 근데 살짝 맞아 후반부에 어떻게 된 얘기를 안 보여준다 그러면 약간 좀 엔딩은 좀 허무하네요. 그죠? 엔딩은 좀 허무합니다. 그렇게 돼서 이제 뭐 그래 널 거짓말 널 이제 조엘이 엘리를 보호해서 어떻게 평생 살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알아서 엔딩은 상상하시는 걸로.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서 조금 아쉽네요. 저는 모든 게임이든 영화든 모든 딱 엔딩이 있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엔딩이 있는 스토리를 좋아하는데 이건 좀 너무 너무 그냥 너 알아서 생각해 이런 거는 조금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아무튼 너무 재밌었어요. 일단 중간 과정이 허무한 엔딩을 다 커버하는 것 같습니다. 허무한 엔딩을 중간 과정이 너무 재밌다 보니까 다 커버하는 게임. 역시 명작은 명작이네요. 좋습니다. 뭐 여러분들 뭐 시청자 여러분들 뭐 조엘이랑 결혼해서 첫날 밤을 보내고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 이게 상상만으로는 답답하단 말이죠. 이런 거는 상상만으로는 답답합니다. 그래서 혹시 제 팬카페 가입해 주신 분들 계시면 플스 게시판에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엔딩들 이 이후에 조엘과 엘리는 어떻게 됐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글을 좀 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그럼 Left Behind Story 할 때 비하인드 레프트 스토리 할 때 그때 한번 하나씩 읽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만약에 오픈 엔딩, 열린 엔딩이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해주신 그런 스토리들 그렇게 해서 이래저래 해서 이렇게 저렇게 돼서 뭐야 이거 이렇게 돼서 그렇게 됐다라는 거. 어쨌든 아유 라스트 오브 어스 엔딩 봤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혹시 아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거 옛날 2013년도 게임이라 지금 이미 이거 아시는 분들 계신데 이거 혹시 이거 다음에 뭐 나오는 거 있습니까? 여러분들 뭐 나오는 거 있어요? 나오는 거 있습니까? 이거 다음에? 그냥 끝이에요? 이대로 끝입니까? 이대로 끝이에요? 아니면 뭐가 나와요? 크레딧이 너무 긴데 이거? 또 사운드 나와. 끝나는 줄 알았더니 또 사운드 제작하신 분들, 비주얼 아츠 서비스 그룹들 이러면서 나와요. 아, 없어요. 그냥 이게 끝이에요? 아, 뭐가 나오긴 나와요? 아, 그래요? 근데 이게 그 뭐 어떻게 안 넘어가나? 이렇게 넘어가는 방법이 없나 이거? 넘어가는 거 없나요? 이거 뭐? 아, 동영상 넘기기. 동영상 넘기기 있네. 아, 뭐야? 트로피를 획득했습니다. 어떠한 역경에서도 보통. 아, 그렇군요. 뭐야? 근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그거래요. 그거 뭐지? 그거 라스트 오브 어스 2 언급된다는데? 라스트 오브 어스 2 언급된대요. 뭐 그런 내용이라니까. 라스트 오브 어스 2가 나오면 아마 2가 나와서 2가 나오려고 저렇게 애매하게 끝냈나봐요. 그래서 여러분들 라스트 오브 어스 2 나오면 아마 조엘과 엘리의 다음 스토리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라스트 오브 어스 2가 또 출시되면 그때는 이렇게 늦게 한 2년 뒤에 플레이하는 게 아니고 바로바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제작 중이랍니다. 지금 제작 중이라는 소식과 함께 좋습니다. 그래서 다음 편에는 2편에서는 좀 더 잘하는 모습으로 보여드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쩐지 너무 엔딩이 너무 허무했어. 그죠? 엔딩이 뭔가 너무 찝찝했어요. 그러니까 아마 2가 나오지 않을까. 2가 나오면 그때 여러분들 다음 스토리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비하인드, 레프트 비하인드 아니면 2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